찬양을 그만하시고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성령 하나님, 내 양은 내 목소리를 듣는다고 하신 주님, 아버지의 선한 뜻을 지금 받기 원합니다. 제가 어디로 가야 합니까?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아버지를 아프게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제가 남은 인생이 얼마나 남았습니까? 지금 이 시간 깨닫게 하소서. 제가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이 마지막 삼손이 한 번만 힘을 달라고 하소서. 주님의 그 힘으로 블레셋의 기둥을 무너진 것처럼 마지막 제가 할 것이 뭡니까? 란신신시폴라야라. 사랑하는 내 아들 딸들아, 너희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다. 내가 핏값을 주고 이 세상에서 너희를 구했다. 이 세상에서 그들과 벗하지 말라. 거룩하라. 신부단장을 하라. 이 땅을 밝혀라. 이 땅에 주님이 하신 구원 사역을 너희들이 동일하게 하라. 이 땅에 아버지의 나라를 만들어라. 사랑하는 내 아들, 딸들아, 너희 옛사람을 죽이고 주님의 다스림 안에 들어가라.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그분이 치유해 주시고 그분이 구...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성령님이 동일하게 지금 이 일을 하십니다. 오늘 이 밤에 그 성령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일어나셔서 두 손을 높이 들고 주님을 간절히 앙모합니다. 주님을 간절히 앙모합니다. 성령님, 지금 이 시간 가득가득 부어주시옵소서. 이사야 십 장 이십칠 절 그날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임하면 흉한 사슬과 멍에가 꺾였다는 말씀이 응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이 임하면 눌리고 값디고 포로되고 소경된 것이 자유케 했다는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의 말씀이 지금 이 시간 응하게 하옵소서. 난 신신시 후월라야 알라. 내가 오늘 내 영을 가득가득 너희들에게 부어줄 것이다. 내 영을 가득가득 부어주실 것이다. 요엘서에서 약속한 것처럼 내 자녀들은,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의 늙은이는 꿈을 꿀 것이요, 너의 자녀들이 환상을 볼 것이요, 내 영을 가서 부어 내 영을 지금 부어주리라. 너희들이 죽어가는 모든 것들이 소생하기 시작하리라. 너희들이 죽어가는 모든 것들이 소생하기 시작하리라. 마치 에스겔 사십칠 장의 말씀처럼 성전 보좌로부터 흘러나가는 생명수배, 죽어가는 모든 것들이 살아나듯이 지금 내 생명수를 너희들에게 가득가득 붓노라. 내 생명수를 가득가득 붓노라. 여러분이 지금 영혼의 메마름에 생명수가 들어갑니다. 영혼의 메마름에 생명수가 지금 흘러들어갑니다. 죽어가는 것이 소생하도록, 죽어가는 것 소생하도록. 시폴라야. 내가 너를 오늘 살릴 것이다. 음부의 권세에 매인 너를 살려주기 원하노라. 생명이 들어간다. 죽어가는 세포가 살아나기 시작하리라. 죽어가는 세포가 살아나기 시작하리라. 죽어가는 세포가 살아나? 죽어가는 세포가 살아나? 란신신시 폴라야. 내가 너를 바꿔줄 것이다. 믿음 없는 너를 내가 바꾸기를 원하노라. 강하고 담대한 자로 바꿔주기를 원하노라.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주님 영이 여러분의 가슴에 들어갑니다. 의심케 하는 영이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의심케 하는 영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속이는 영들이 지금 사로잡히고 있습니다. 믿음을 갉아먹는 영들이 지금 사로잡히고 있습니다. 믿음을 갉아먹는 영들이 지금 사로잡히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강하고 담대하게 하리라. 내가 너를 강하고 담대하게 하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의심을 주고 믿음을 갉아먹던 영들은 지금 일곱 길로 떠날지어다. 일곱 길로 떠날지어다. 란신신시 폴라얄라. 내가 오늘 너를 치유할 것이다. 내가 너를 오늘 치유할 것이다. 네 가슴이 치유가 된다. 네 마음이 치유가 된다. 네 생각이 치유가 된다. 네 눈이 치유가 된다. 네 귀가 치유가 되리라. 네 온몸에 지금 통증이 사라지기 시작하리라. 통증이 사라져? 통증이 사라져? 야윌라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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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오늘 다 치유해 주시기 원합니다. 치유해 주시기 원합니다. 내가 너를 살리리라. 내가 너를 오늘 치유하리라. 통증이 사라져. 이제 통증이 사라져. 이제 통증이 사라져. 이제 통증이 사라져. 이제 통증이 사라져. 주님께서 치유하시고 야윌라파를 믿으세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은 걸 믿으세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대로. 의심케 하는 영은 떠날지어다. 의심케 하는 영은 떠나. 아버지, 란신신시 폴라. 예수님이 호흡을 내쉬며 성령 받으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호흡이 지구를 돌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에 못 가는 곳이 없이 돌고 있습니다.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은혜 베푼 주님을 찬양할